여러분, 어, 저는 우동대학교 지역상생협력센터장 양병준입니다. 오늘 이렇게 대전 유학생 한마음대회에 참석하게 돼 매우 기쁩니다. 이번 대회는 이제 서로의 문화와 경험을 나누고 또 다양한 배경을 가진 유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여 한마음으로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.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장우 대전광역시장님과 김인식 사회서비스원 대표님, 그리고 김윤희 센터장님, 모든 관계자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기 계신 모든 유학생 여러분, 우리가 모인 이 순간이 서로를 이해하고 더 나아가 함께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대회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길 원하며 여러분의 열정과 열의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후원단.